무릎을 잡고 한 손 땅 짚고 이렇게 천천히 일어나 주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네.
자, 그러면 한번 일어나 볼까요?
네.
자, 한 발을 땅에 대고 지금은 두 손을 무릎에 살짝 얹고 있는 상태.
이게
그렇죠.
어, 어,
속도 쉽지 않은데요?
뒤꿈치를 붙여준 상태.
이게
그렇죠.
진짜 아이가 걸음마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당겨주세요. 자, 일어나 보세요. 손 짚고 손을 먼저 짚으세요.
짚고 딱 해서 실을 딱 줘서 더 붙일까요?
그리고 뒤 발을 뒤꿈치를, 그렇죠. 딱 붙이세요.
딱 붙이고.
그렇죠. 자, 뒤꿈치에 허벅지에 힘을 주고, 자, <laughs> 뒤꿈치를 붙여보세요.
야! 아, 교수님 너무 좋아서.
좀 더.
그렇죠?
그렇죠.
아,
이제부터는 허벅지에 힘을 줘야 됩니다.
네, 주겠습니다.
자, 팔을 가볍게 앞으로 살짝 뻗어서 손목 보호대가 아래로 가게. 왜 팔을 하냐면 상체 중심을 또 잡기 위해서 그래요.
음,
예, 그냥 뒷짐지거나 앞으로 하는 거는 불안하니까 이렇게 넘어질 때를 대비해서 항상 나는 준비 자세가 돼 있습니다 하는 의미로 손바닥을 앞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음.
기본적인 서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자, 몇 가지가 있는데 한번 차근차근히 서 있는 자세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서 있는 자세, 뒤꿈치를 붙이고 있는 자세는, 자, 요거는 V자석입니다.
네.
이때 무릎을 쭉 펴는 것이 좋지 않고 살짝 굽혀서 여러분들 발바닥 가운데에 중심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나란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렇죠? 좋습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나란하게 서 있는 자세는 활주 중에 좀 쉬고자 할 때, 직진 방향으로 갈 때 이와 같이 나란하게 준비 자세를 하면 훨씬 더 인라인 서기가 수월하게 됩니다. 몇 번 바퀴를 제가 가깝게 했나요?
1번.
1번 바퀴.
1번을 가깝게, 4번은 멀리, 무릎도 가깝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 오.
어우, 이거 어렵다.
자, 뭔가 체험이 되실 겁니다.
이거, 뒤로,
어디 가시나요, 교수님?
어, 어.
아니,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힘든 자세예요. 왜? 오금에 힘을 줘야 되니까. 뒤로 갈 때 쓰는 겁니다.
아,
뒤로 갈 때의 출발 자세예요. 앞으로 갈 때 출발 자세 어디라 그랬죠? V자.
네.
앞으로 갈 때 출발 자세는 V자석입니다.
네.
뒤로 갈 때의 출발 자세는 A자석이고.
자, 하나 더 이제 배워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기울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인라인 스케이트를 우리가 바퀴가 둥글둥글하죠?
네.
이 둥글둥글한 바퀴에도 그 면면이 다 있습니다. 자, 내려다 보면은 가운데 둥그런 이 둥근 지점이 바로 센터, 가운데 날이라고 합니다. 내 몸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안쪽 면이 안쪽 날, 바깥쪽 면이 바깥쪽 날.
안쪽만.
그렇게 해서 가운데, 안쪽, 바깥쪽. 가운데는 센터 엣지, 안쪽은 in edge, 바깥쪽은 아웃 엣지. 그 다음에 한쪽으로 기울인 거는 corresponding edge라고 하는데 한쪽 면 기울임, 한쪽 방향 기울임입니다.
예.
자, 이렇게 네 가지 엣지면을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넘어지는 요령도 한번 알아야 돼요.
예.
아, 예, 예.
예, 넘어질 때 자칫 잘못하면 팔관절이나 엉덩이가 다칠 수 있으니까 넘어지는 요령을 한번 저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필요해.
와우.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인라인을 타다가 넘어질 때,
아이고.
오.
아니, 이게 그렇게 넘어져야 하나요?
되게 위험해 보여요. 어.
자, 넘어지고 일어날 땐 항상 보호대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인라인을 즐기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는 두 무릎이 땅에 닿는 무릎 대기.
네.
네.
두 번째는 손목과 팔꿈치를 동시에 땅에 대면서 그 다음 고개를 옆으로 틀어줍니다.
틀어주고.
그러면서 야구 선수가 슬라이딩 하듯이 쭉 뻗어서 몸통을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쭉.
넘어지세요. 팔을 쭉 뻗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준비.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하나, 둘. 그렇죠. 팔을 조금 더. 그렇죠. 팔꿈치를 모아서 준비.
목욕하는 느낌인데.
하나, 둘. 아이고, 팔을 쭉 뻗어주세요. 이렇게. 자, 하나, 낮게 자세 취한 다음에 둘. 그렇죠.
오.
아우, 잘하셨어요.
어.
그렇죠. 고개 돌리기. 과감. 셋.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앞으로 가는 것에 앞서서 중심을 잡는 방법부터 배우고 제자리 걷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고 가는 방법을 배울게요. 자, 한쪽 발에 오른발에 한번 힘을 더 과하게 눌러보세요. 자, 인라인 스케이트는 똑바로 세우시고 아까 바퀴의 가운데 면 센터 엣지를 세우라 그랬죠?
네.
자, 다리를 모아보세요. 무릎에 손을 잡고 자, 왼쪽을 눌러볼까요?
네.
왼쪽. 자, 체중을 이동하는 방법은 무릎과 힙과 엉덩이와 코, 요 부분이 정확하게 스케이트 위에 똑바로 서 있는 스케이트 날 위에 무릎, 한쪽 엉덩이, 이 고개, 즉 코 부분이 정확하게 실려 있으면 무게중심이 잘 잡혔다고 판단이 되는 겁니다.
음. 음.
무게 이동을 하면서 제자리 걷기를 한번 해볼게요. 살짝 들어서 내려보세요. 자, 어때요? 훨씬 더 중심 잡기가 편안해지죠?
네.
아니요.
아니요?
이게 흔들리는 것 같아요.
아, 흔들리는 이유는 내려놓을 때 V자로 되면 흔들려요.
네. 아,
내려놓을 때 11자로 정확히 내려놓으셔야
정확하게.
네.
제자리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체중 이동하고 반대 들고 내리고, 무릎만 살짝 체중 이동하고 들고 내리고, 이동하고 들고 내리고. 어우, 좋습니다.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네.
한 뼘만 들어주시면 돼요. 한 뼘. 이걸 토대로 해서 사이드 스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이드 스텝은 다리를 좀 더 넓게 벌렸다가 벌려준 다리에 체중을 이동을 하고 반대쪽 무릎을 회수하는 겁니다.
네.
다시 반대로 벌려주고 체중 이동하고 무릎 들고 붙이고. 좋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왼쪽으로 걸어갈 겁니다. 자, 준비. 11자 서기. 자, 왼발 벌리고 왼발에 체중을 실어주고 오른 무릎 들어 붙이기. 좋아요. 잘하셨어요. 갔던 길을 다시 한번 똑같은 방법으로 반대 방향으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네.
오른발 벌리고 오른쪽 체중 이동하고 왼무릎 들고 붙이기.
들고 붙이기.
다시 벌리고 체중 이동 들고 붙이기.
그리고
한쪽 발에 체중을 두고 다른 발을 움직여야 된다 그랬죠?
네.
네. 중심을 두고 들어서 V자 형태로 만들어주고 A자 만들고 V자 만들고 A, V, A, V를 반복하면 제자리에서 돌 수 있습니다.
만들어주고. 근데 AV, AV, 네.
어우, 잘하시네요.
AV에 강합니다.
아, A, V, 그래요.
AV를
일단 좀 반대로 한번 돌아볼까요?
일본 쪽으로 가요.
왼쪽 방향으로. 자, A, V, A, V, A, V, A, V, A, V. 아, 좋아요.
빨리 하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빨리 하면.
예, 욕심내시면 안 돼요. 넘어질 수 있습니다. 예. 가기 1단계. 가장 기초적인 가기 1단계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 자, 한번 보고 잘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짧게 짧게 중심 이동을 왼쪽 오른쪽 하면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아,
아기가 아장아장 걷는 것 같죠?
그러네요.
네.
멈출 때는 A자로 밟아서 V자로 돌아옵니다. 왼발 들어서 앞으로 한 바퀴 정도 이동. 들고 붙이고. 좋아요. 다섯 걸음만 시작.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아, 좋습니다.
이제 아이가 좀 되는 느낌이네요.
하나, 둘, 하나. 너무 빨라요.
오, 너무 빨라.
좀 천천히. 자, 둘, 하나, 둘.
더 이렇게 네.
허리에 힘이 좀 강화가 되는 것 같나요?
아니요, 다리가 아파요.
다리가 아파요. <laughs> 피곤하신가 봐요. 어때요? 허벅지에 좀 힘이 생기나요?
아, 허벅지 힘 많이 들어가요.
남자는 허벅지죠.
아, 멋있고.
어때요?
힙업이 되는 느낌입니다.
힙업. 여자는 힙업이죠.
아,
그냥 아파요.
좋습니다. 아유, 저는 조금 나이가 연식이 좀 쌓여서 그런 것 같으니까 운동을 하시면 많이 좋아집니다. 본격적으로 굴러가는 느낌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V자의 서기에서 약간씩 풀어주면 V자가 약간 길어지죠.
네.
좌측 우측으로 체중 이동을 하며 밟아주면 조금씩 조금씩 굴러갑니다. 그 느낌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굴러가기. 짧게 가기 1입니다. 가기 1.
네.
출발.
출발!
손은 살짝 올려주세요.
손 11자로 가는 거죠?
그렇죠. V자 형태.
V자 형태로.
그렇죠. 편하게 바퀴 4개를 한 번에 그대로 밟아주세요.
잘 사시는데요?
잘하셨어요. 출발. 바퀴 4개를 지그시 밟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냥 밟아주면 굴러갑니다. 체중 이동으로 인해서 밟아주면 자연적으로 굴러갑니다. 벌써부터 팔동작 아주 좋아요. 그리고 밀기를 배우기 전에 한 가지 거쳐야 될 단계가 있습니다. 모래시계라는 단계인데 한번 시범을 보세요.
모래시계.
자, 다리를 들지 않고 굴러가는 자세입니다.
네. 어우, 스무스였다. 진짜.
한 번에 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어떤 연습을 하냐면 둥근 타원을 만드는 타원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V자 서기에서 무릎에 손을 얹고 V에서 큰 A를 거쳐서 작은 A를 만들어서 다시 큰 A를 거쳐서 V자 만듭니다.
네.
자, 벌리고 시작. 벌리고 오므리고. 어우, 잘하십니다.
연속 가지 마시고 몸도 같이 따라가는 겁니다.
아, 이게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데?
이 상태에서
119, 119. 자, 넘어지는 거 아주 잘하셨어요.
넘어지는 건 자신 있습니다.
근데 땅 보는 게 조금 흠이에요. 땅 보면서 옆으로.
이렇게 넘어져야지.
야, 제대로 교육
넘어지는 거는 또.
살이 탄다.
받으셨네요.
살이 탄다.
자, 좋습니다. 타원과 타원 사이에는 하나가 있어요. 연결점이 하나 있습니다.
네.
뭘까요?
이거 저기 11자.
박수. V로 출발, 큰 A가 되고 작은 A가 되고 11자가 돼야 그 다음 동작이 나와요. 벌려 오므리고 발목 세우기, 벌리기. 오므리고 발목 세우기, 벌리고, 오므리고 발목 세우기. 장나연 씨 점수로 따지면 지금 100점입니다. 100점. 자, 지금 역전이 되려고 합니다. 자, 과연 오늘 선물은 누가 가져갈 것인지. 오므리고 A자 오므려야죠. 그렇죠. 근데 오므릴 때 너무 앞꿈치에 힘을 주면 뒤로 가요.
네.
편안하게 바퀴 2, 3번에 그냥 힘을 주고, 자, 오므리고 오므리고 11자. 여러분들이 굴러가기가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멈추는 방법을 또 배우도록 할 거예요. 하다가 앞으로 가다가 앞으로 가다가 또 속도가 어느 정도 붙어 있을 때 힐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겁니다. 보세요. 가위, 들기, 힘주기. 그러면 브레이크가 연속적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자, 오른발 뻗기, 가위, 들기, 힘주기.
가위, 들기.
힘을 줄 때는 브레이크 패드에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돼요. 밀기는 한쪽 발이 반달에서 그냥 나란히 뻗을 때까지만 밀어주고 붙여주는 거예요. 다시 보세요. 한쪽 발을 모래시계 반 모래시계만 뻗어서 11자가 되면 붙여주는 거예요.
아.
이때 중심은 한쪽 다리에 엉덩이, 무릎, 코를 두시고 한쪽 발을 돌려서 추진력이 얻어지면 나란히 될 때 붙여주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오른발부터 뻗어서 나란히 되면 붙여주세요. 그렇죠. 돌려서 붙여주고, 돌려서 붙여주고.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밀기법을 연습을 하면 훨씬 더 안전하고 주행감 있는 그 속도를 낼 수 있는 인라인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 동작으로 가고 멈추기는 배웠죠?
네.
뭐가 남아있을까요? 궁금한 거 있을 텐데.
방향 전환이요.
그렇죠. 내가 가다가 사람이 나타났어요.
예.
일단은 멈춰요.
예.
그런데 속도가 좀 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요. 그럴 때 방향을 바꿔서 유유히 헤쳐나가는 겁니다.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준비, 빙글, 피해서, 피해서, 피해서. 다리를 넓게 벌렸죠? 아까 무슨 서기? A 서기.
A자, 넓은 A자.
그 다음 A의 틀을 만들었다, 프레임. 방향을 바꾼다, 턴. A 프레임 턴. 따라해보세요. A 프레임 턴.
A 프레임 턴.
A 프레임 턴의 기본 자세는 큰 A예요. 이 자세로 먼저 굴러갈 줄 알아야 됩니다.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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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유지해서 갑니다. 오른쪽 엉덩이, 허벅지, 다리 전체 힘을 꽉 눌러주면, 지면의 힘을 눌러주면 왼쪽으로 방향이 살짝 바뀌어요. 그리고 왼쪽 다리에 또 전체적인 힘을 눌러주면 오른쪽으로 살짝 바뀝니다. 그 느낌, 그 방법으로 회전이 되는 거예요. 자, 굴려서 앞으로 나가다가 손무릎 계속 힘을 주세요. 누른 상태로 기다려 보세요. 어때요? 방향이 바뀌나요?
예.
아이고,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힘주고 가만히 기다려서 가만히 기다리세요. 너무 눌렀어, 너무 눌렀어. 아이고, 좋습니다. 오른발 힘주기. 힘주고 기다리세요. 그대로 기다려. 다리가 오므러지지 않도록. 어때요? 방향 바뀌죠?
이제 저희가 다 배운 것 같은데요. 자, 다음 시간을 위해서 또 우리가 뭐 테스트 해보거나 뭐 그런 게 있나요?
아, 그러면은 그 오늘 배웠던 종목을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볼까요?
네.
제가 아까도 그 잘하신 분한테 선물을 드린다고 했죠?
예, 좋습니다. 예, 맞아요.
자, 그럼 가다가 이걸 한번 해보죠. 안전하게 넘어지는 방법.
안전해요.
아,
그게 제일 중요하죠.
첫 번째 배웠던 거 중요하죠?
예, 예, 예. 네.
자, 그럼 상수 씨부터 한번 배운 대로 가시다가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네.
모래시계든 짧게 가기든.
기술 점수하고 예술 점수 있습니다.
가다가 예, 제가 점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천천히, 자, 이 방향으로 출발.
어디로 이렇게 가면 됩니까?
가다가 70점.
아, 70점입니까?
잘하는데?
교수님.
아, 이게 70점이요?
긴장되는데, 이거? 야, 이거.
자, 긴장 푸시고,
이 정도가 70점밖에 안 되나요?
잘 넘어졌는데?
되게 정말 잘했는데?
자, 출발.
아, 고개 돌리기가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80점. 아, 슬라이딩을 잘하셨잖아요.
야, 알겠습니다.
예, 일어나세요.
못 일어나겠어요.
약간
자, 다음.
나이가 있으시니까 또 스트레칭으로.
괜찮으세요?
네.
네.
두 번 넘어지면 쓰러질 것 같아요.
출발. 하나, 둘, 하나, 둘. 모래시계로, 야, 모래시계로 연결해서
방향 바꾸기.
오.
방향 바꾸기도 하시고,
또.
그냥 넘어지시려고요?
이거 이렇게 넘어지시면
이렇게 넘어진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예술 점수, 예술 점수입니다.
아, 예술 표현까지. 야, 좋습니다.
나비 자세예요, 나비 자세.
준비. 아, 온몸을 불사르는 넘어지기.
아,
90점! 아,
선물에 눈이 멀었구만.
좋습니다. 제가 바로 그러면
아.
햇빛을 가리고 스포츠 헤어밴드도 쓸 수 있는 버프, 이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1등 선물
와, 진짜 쓸모있는 것 같다. 와.
축하드립니다.
나중에 다 줄 거지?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다 주는 거 아니야?
자, 오늘 인라인 스케이트 어떻게, 예, 잘 배우셨어요?
예, 즐거웠습니다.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인라인 스케이트 첫 번째 도전 시간이었는데요.
네.
선생님 보시기에 저희가 어땠습니까?
아, 예. 처음 인라인